The soil surrounding mound absorb. Soil, 토양이야, 토양. 토양, 토양. 명사 뒤 ing, pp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해주는 거야, 얘들아? 꾸며주는 형용사 자리야, 그지? Surround, surround 둘러싸다. Surround 뭐 하다, 얘들아? 둘러싸다. 둘러싸고 있는 토양, 뭐를? 흰 개미 집을, 그죠? 흰 개미 집을 둘러싸고 있는 토양이, 아까 봤지? 흰 개미 집에 이렇게 중앙 굴뚝이 있고 여기에 굴뚝, 이게 조그마한 굴뚝이 있고 여기 이렇게 토양이 이렇게 있잖아. 이해하지? 그 토양이 absorb 뭐 하는 거야, 얘들아? 흡수하다. Absorb 뭐 하다, 얘들아?
흡수.
흡수하다. Heat 뭐를 흡수하는 거야?
네.
열을 흡수하는 거야. 열을. 뜨거운 daytime, 낮 시간에, 뜨거운 낮 시간에. 이해하죠? 뜨거운 낮 시간에. Therefore는 뭐야? Therefore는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므로. Therefore, thus, hence. 그러므로가 되는 거죠. Therefore, thus, hence. 그러므로. Temperature가 뭐야? 온도. Inside the mound. 흰개미집 안에, 뭐뭐 안에, inside 뭐뭐 안에, outside 뭐뭐 밖에, 그죠? Inside, outside. 흰개미집의 안에 온도는 does not increase. 뭐 하지 않아, 얘들아? 증가하다. 증가하지 않아. 많이 증가하지 않아. 많이. 봐봐. 증가하다는 품사가 뭐야, 얘들아? 동사야. 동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여야 돼? 부사여야 되는 거야. 그지? 오케이? 우리가 명형부 맨날 하잖아. 명형부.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얘들아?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야. 그지? 주어, 목적어, 보어. 형용사는 누굴 꾸며주고? 명사를 수식해주고 무슨 역할을 한다? 보어 역할을 한다. 그지? 부사는 무슨 동문? 형부동문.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이해하죠? 반드시 외워야 돼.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remain, stay, keep 다음에는 형용사 나와야 돼. 아죠? Remain, stay, keep 다음에 형용사. 여기다 ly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유지합니다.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시원한 것을 유지하는 거야. 됐나요? 아, 흰개미집 안에 있는 온도는 많이 상승하지도 않고 상대적으로 시원한 걸 유지해. 그죠? 밤에 외부의 온도가 goes down 뭐 하면 얘들아?
내려가요.
내려가면 열이 마침내 뭐 돼야 release? 배출하다, 방출하다. 배출하다, 방출하다.
그러면 열이 지가 배출하는 거야, 배출되어지는 거야? 배출되어지는 거야. 이해하죠? 방출되어지는 거야. 됐나요, 여러분? 좋아요. 이러한 과정은 inspire 뭐를 줬어? 영감을 줬어. 이렇게 목적어랑 to부정사 있으면 목적어랑 목적 보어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해하죠? 이러한 프로세스 과정은 inspired 뭘 줬어, 얘들아? 영감을 줬어. 피어스가 뭐 하도록? 디자인하도록, 그지? 디자인하도록. innovate 뭐를? 혁신적인 온도 통제 시스템. 그죠? 혁신적인 온도 통제 시스템. 됐나요? 혁신적인 온도 통제 시스템. 자, 이스트게이트 센터는 건설하는 거야, 건설되어지는 거야? 건설되어지는 거야. construct는 건설하다. construct 뭐 하다, 얘들아? 건설하다. 건설되어집니다. without 뭐뭐 없이. without 뭐라고 얘들아? 뭐뭐 없이. conventional 뭐야? 전통적인 냉각 시스템 없이. 이해하죠? 전통적인 냉각 시스템 없이. 이스트게이트 센터는 건설되어집니다. 전통적인 냉각 시스템 없이. 됐죠? Instead는 뭐야? Instead?
대신.
대신에 뭐뭐 대신에 뭐뭐 대신에. 이해하죠? 얘들아, instead 뭐뭐 대신에 뭐뭐 대신에. 그리고 rather가 있어. rather. rather 뜻이 뭐야?
오히려.
오히려야. 오히려. 오히려 앞에는 무슨 표현 나온다 그랬어? 부정 표현 나온다 그래서 부정 표현. 이해하시죠? 응. 보면 뭐뭐 없이가 나오잖아. 이해하죠? 뭐뭐 없이 부정 표현. 전통적인 냉각 방식 없이 건설되었어. 그 대신에 냉각 방식이 전통적인 냉각 방식이 없는 대신에, 그죠? 전통적인 냉각 방식이 없는 대신에 피어스는 사용합니다. Building material, building material은 건축 자재. 건축 자재를 사용합니다. 건축 자재를 사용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건축 자재는 can store 뭐 할 수 있는?
예.
저장하다. 저장할 수 있어요. 뭐를? 많은 양의 열을. 됐나요? 많은 양의 열을. 됐죠?
네.
오케이.
자, 보세요. 바닥과 wall 뭐는 얘들아? 벽, 바닥과 벽. 바닥들과 벽. 빌딩에 바닥과 벽이 absorb 뭐했어? 흡수하다가 흡수하다 맞지? 흡수하다. 뭐를? 열을 흡수하는 거, 열기, 더위를, 그죠? 더위, 열기를, 더위, 열기를 흡수하는 거야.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낮 동안에. Just like 뭐뭐처럼 soil, 토양처럼, 토양처럼 뭐에? Termite mound, 흰개미집. 흰개미집의 토양이 열을 흡수했잖아. 이해하지? 그리고 여기 Eastgate, 그 빌딩, 이스타게이트의 그 벽들도 열을 흡수하는 내장재, 건축자재를 썼단 말이야. 이해하죠? 오케이? 똑같이 만들려고 한 거야. 열은 당연히 또 방출되잖아. 어디에? 밤에 방출하잖아. 그지? 밤에 똑같이 하는 거야, 당연히. 그러면 벽이 식고 준비된이야. 그지? 준비된. 뭐된 얘들아? 준비된. 뭐 할 준비가 됐냐면 store 뭐 하는 거야? 저장하다, 저장하다. Heat 뭐를? 열을 또다시 다음날 아침까지. 그죠? 다음날 아침까지. Structure 구조는, 그 빌딩의 구조는 역시 또한 help 뭐하다? 돕습니다. Help는 무슨 사역 동사 얘들아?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 help는 몇 형식 동사야? 사역 동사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야. 목적어랑 목적보어가 있어야 돼. 그지? 사역 동사는 오형식 동사라 목적어랑 목적보어가 있었는데 목적어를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어. 그러니까 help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와도 되고 동사 원형이 와도 돼. 뭔 말인지 알겠니? 그 빌딩의 구조는 돕습니다. Keep 뭐 하는 걸 돕는 거야?
유지야.
유지하는 거. Keep도 몇 형식 동사야? 오형식이야. 목적어, 목적보. 그 빌딩이 뭐 하도록 유지하는 걸 돕는 거야?
시원해.
시원한 것을 유지하도록 돕는 거야. 이해하죠? 오케이? 이해하시죠? 자, openings 열린 부분이 있어. 열린 부분, 열린 부분. 열린 부분이 있는데 어디에? 밑바닥에.
밑바닥. 어디에? 빌딩에. 그지? Termite mound 밑에 밑부분에 뚫린 부분이 있잖아. 이해하죠? 응. 그러면 outside air, 외부의 공기가, 외부 공기가 comes 들어오는 거야. 빌딩으로. 뭐를 통해서? 빌딩 밑바닥 근처에 있는 열린 부분을 통해서 공기가 들어오는 거야. 이해하시죠? 공기가 들어오는 거야. 아니, 외부의 공기가. 이 공기는 움직여지는 거야. 공기가 순환되어지네. 통해서, 통과해서, 뭐뭇을 통과하여, 뭐뭇을 통과하여, 뭐뭇을 통과하여, 빌딩을 통과하여 장치에 의해서. 어떤 장치가 있냐면 그 안에는 자동 팬 장치, 팬 선풍기 같은 거 있잖아, 그지? 팬이 선풍기야. 이해하죠? 자동 팬, 자동 팬, 선풍기, 선풍기 팬 알지? 날개 달린 거? 어? 장치에 의해서. 그러면 Eastgate Center를 한번 만나볼까요, 여러분?
네.
자, Eastgate Center 한번 Eastgate Center, Eastgate Center를 봅시다. Eastgate Center가 있으면 좀 더 크게 더 키워지지 않냐? 하여튼 이렇게 생겼어. Eastgate Center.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건축 자재가 뭐해? 열을 흡수하고 있어, 그지? 열을 흡수하고 있어. 밑바닥에 우리가 공기 구멍이 있어. 밑바닥에 공기 구멍이 들어와서 여기 뜨거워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다시 여기 구멍으로 시원한 공기가, 아, 여기 구멍 있잖아. 그 구멍으로 또 밑바닥에 구멍에 시원한 공기가 돌아서 얘가 더워지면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해하지? 그러면 계속해서 시원한 공기는 들어가고 뜨거운 공기는 이렇게 올라가는 순환이 계속 생긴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시원하게 하는 거야. 엄마 여기 있어? 봐봐, 밑바닥에 다 구멍이 있잖아, 이렇게. 창의적인 아이디어 실현해야지. 구매해봐, 구멍. <laughs> 그러면 밑바닥에 구멍을 통해서 시원한 공기가 들어와서 뜨거운 거를 이렇게 들어와서 뜨거운 건 여기 들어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원한 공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뜨거운 거는 이렇게 나가고. 알았지? 오케이. Eastgate Center. Termite mound랑 똑같아. 됐죠, 여러분?
네.
별로 감동이 없는데? 자, <laughs> eventually가 뭐야, 얘들아? eventually? 마침내, 결국이야, 결국. 결국. 공기, along with는 뭐뭐와 뭐뭐와 함께, 뭐뭐와 함께, along with 뭐뭐와 함께, 열과 함께, 열, 열, 더위, 열기. 그것은 generate, 만들다, 생성되다, 그지? 그지? 생성하다, 만들다, 만들어진, 만들다, 생성하다. 명사 뒤에 pp는 형용사, 된진반상하는, 그죠? 만들어진. 인간의 activity는 뭐야, 얘들아? 활동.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열기와 함께, 열기와 함께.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그지? 그 열기는 rise, 뭐 하는 거야? 올라가지. 당연히 윗부분으로 올라가는 거야. 위로, 그죠? 위로 올라가는, 위로. 통과해서 빌딩의 내부의 열린 공간. 열린 공간을 통과해서, 그지? 위에 구멍 있는 거 같지? 열린 공간을 통과해서. 그리고 배출되는 거야. 배출된. 뭐를 통해서? chimney를 통해서. Chimney가 뭐야, 얘들아? 굴뚝을 통해서. 어디에? 지붕에. 됐나요? 오케이?
네.